안녕하세요. TV병돌이 병돌이 하이.
안녕하세요. 최병TV 최병훈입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는
성지키기 온라인을 한번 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지요. 렛츠.
오늘은 아직까지 길드원이 없네? 떠더이 떠더이 떠더이.
자, 오늘은 헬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아, 나 이상한 데 들어왔어.
<laughs>
나 3100개 있다. 빨빨 하자.
방은
뭐야? 왜 또 끊겨 이게?
왜?
아, 갑자기 끊겼어 이게.
아, 진짜? 잠깐만요.
형아, 나 간식 좀 갖고 올게.
목소리 되는지 한 번만 보고 올게요. <coughs> 마이크 테스트. 들려?
뭐?
잠깐만요. 저 이거 녹화가 녹음이 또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아,
녹음 된다, 녹음 된다.
여러분 잠깐만요. 간식 좀 갖고 올게요. 간식 좀 갖고 올게요. 먹으면서
자, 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
그냥 들어가 보도록.
방 이름은 해구구로 가겠습니다.
어우, 뭐야. 다 부서졌어. 없어요. 아, 보고 있구나.
빨리 오세요.
아, 뭐야. 나 실수로 나 하도 들어.
자, 최병호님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아마겟돈 깨졌네.
예.
어우, 노멜 너 나가 하드 깨고 와. 죄송합니다.
쿠쿠루 삥뽕. 너 나가. 죄송합니다.
그만.
예, 유튜브 보시고 들어오시는 님들은 없을 것 같고요. 왜 나가셨어요?
아, 진짜 짜증나요.
빨리 오세요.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서버의 연결이 또 끊겼대요.
자리가 얼마 없다고 해요. 빨리 들어오세요.
아니, 갑자기 이게 나가졌어.
그래, 그럼 다시 들어와. 너 나가 그.
이래. 이상해, 성은.
왜? 잠깐만 줘봐.
왜?
아, 내가 갈게. 잠깐만요, 님들아. 왜?
이 진짜 항시 잘 되네. 넘어가해?
아, 잘 되잖아. 자, 프리는 됐고, let's get in.
아마겟돈, 아마겟돈. Hell, go, go!
Let's get in!
Let's get it. 빠빠.
찹찹스.
찹찹. 하나 사고 뒤로 발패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약간 이런 걸 돈 버는 용이 아니라는 점, 광고도 아니고, 예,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없네? 아, 진짜 오랜만에 아시죠?
네, 이게, 예, 제 녹화가 이게 녹화한 지 더럽게 오랜만에 됐네요.
아, 진짜 왜냐하면은 여러분 그거
예, 저희가 녹화할 타이밍이 안 나왔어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원래 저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녹화를 했어요.
그건 개인적인 사정이니까? 이건 개인적인 사정이니까. 그냥 해, 그냥 해.
왜?
그건 개인적인 얘기잖아.
어.
예, 그건 나중에 하시는 걸로 하고. 잠깐만요. 저 생각해보니까 여기 포탈이 생겼을 텐데.
네? 헛!
포탈은 제가 맡겠습니다.
헛! 헛!
게임 탁 드릴게요. 다음에는 제가 컴퓨터가 있잖아요. 예, 다음번에는 제가 컴퓨터로 전화를 걸던가 아니면은 컴퓨터로 녹화를 해서 뭐 어찌고 저찌고 하면 하던가.
낫을 일단 살게요.
일단은 저는 계속 하다가, 예, 다음 분에, 아, 저리 가셈. 진짜로.
누구?
저거, 저 뭐냐, 저 기사 저거 기분 나빠. 저 제발 좀 가세요. 저 훈이랑 할 거예요. 제발 좀 가세요. 악마 죽여버리고.
껴뻐!
그래, 걘 네가 죽여라. 우린 얘 죽인다.
아, 형아, 나는 그냥 말 탐방.
오야, 뭐야, 뭐야, 야, 말탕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크리.
반대 라인 미니언이 많이 왔거든요. 고블린이. 다행히 다 잡혔네요. 근데 크리 체력이 깎였네. 네가 책임져야지.
나?
왜 내가 책임을 지지? 기분이 많이 나쁜데요.
내 마을 미션 내 황금 고블린의 계약서입니다.
더럽게 비싸잖아.
네, 4,100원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 하지만 근데 그거 하면은 뭐 할지 모르니까 일단 타워 한 개 세워두는 게 좋을게요. 악마도 잡을 겸. 괜히 그거 이상한 보상 얻을 수 있으니까.
겸사겸사 해서 뭐 잡는 거냐?
네, 김사김사 악마 잡는 연습해서.
죽창!
아, 진짜. 감도류 업그레버리니까. 오우, 진짜.
난 1도리 업그레이드하고. 더럽게 단단하네. 왜 이렇게 단단해? 죽어.
그렇게 단단해. 삐.
아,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아, 힘들다. 잠도류.
얘들아 힘내라. 오오오오. 팥빙수, 팥빙수.
바빙수 해버렸던 바빙. 아, 죽어요, 저.
초팥빙수까지는 아니어도 빠빙수 정도는 되는 듯.
빠빙수, 빠빙수.
왜 제 옆에 있는 애들 다 녹았죠? 예? 저희 친구들도 언제부터 이렇게 빠빙수였죠? 이렇게 빠빙수였을 줄이야. 아, 나도 빠빙수네. 죽창 찌르고 죽어야지. 아, 여기서 부활했으면 유각인데. <laughs> 유각! 내 이름은 부활가이 하면서.
아, 힘들다.
내 이름은 부활의 신.
뭐야, 왜 나 혼자야?
사망!
와, 투명인간 상태로 죽었다.
시체가 보이려나 그러면?
보이는 거야.
뭐야, 서있는데 너?
폭발! 폭발! 폭발!
쟤 안 막아도 돼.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그림이 아닌데.
아, 저 일단 저 성배 좀 살게요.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부활 시간이 제가 좀 많이 많이 줄어서.
나도 죽었다 이번에. 이번에 뭐냐, 그 뭐냐, 앵그리 그 뭐냐, 분노 게이지가 없어 죽었다.
형아, 방금 내가 쓴 스킬 되게 멋있었지.
3도류?
3도류 쓰고 이거 누르고 1번 누르고 1번 쓸 데가 없어. 1번.
1번이 뭐, 아, 은신이구나.
은신, 은신.
그 은신 쓰면 공격 속도랑 이동 속도 올라가잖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우리 애 놀고 있어, 씨.
저 지금 이쪽 솔로거든요. 오셨구나. 자, 무빙. 무빙.
왜 영화야?
무빙.
왜 무비야?
아, 진짜 애들이 얘들 총으로 나 때리니까.
그러면은 카운터.
그러니까 애들이 총을 여기 크리한테 쏘니까 내가 위쪽으로 내가 도망가 무빙해주면서 이제 막아주는 거지. 어?
나갔는데? 어? <laughs>
2인 해리, 아, 3인 해리 됐는데요?
이거 깨면 진짜.
레전드.
근데 내 생각에 못 깰 것 같아, 이거.
레전드로 일단은 그러면 컨텐츠명은 안 바꾸고요. 못 바꿔요, 어차피.
그래.
니 녀석들아!
한번 해주고, 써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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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었만!
찔러버려서 체력 한번 슬쩍 회복하고.
이쪽으로 가서 때리고, 이쪽으로 가서 때려버리고, 이쪽에서 가서 사냥꾼 목표로 지정해버리기.
더럽게 단단해! 오케이, 죽였고. 야, 근데 진짜 딱딱하다.
진짜 저 죽은 줄 알았어요. 그렇게 단단해.
딱딱해요.
그렇게 단단해. 그렇게 단단해.
딱딱해요.
한번 올라가 볼게. 거기 타워 잘 지어져 있어.
잉. 타워 렙업 시키기.
응.
야, 저 왜 갑자기 또 솔풀 됐죠?
그래서
야, 이걸 못 죽였어. 야, 껌박지 뭐 좀 아프긴 한데 뭐 맞을만 하지. 뭐 체력 회복이 되니까 여기서는 뭐 빠세.
잠깐만. 왜 농구 타워가 쓸만해졌다는데 왜 아무 레벨도 안 됐지? 안쪽에 되었나요? 아닌데.
농부타운은 쓸만해진 적이 없어 진짜. 아니 뭐 특수공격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뭐 겁나 큰 돌을 집어던집니다 이런 거 막 패치 좀 해주지. 인정?
응, 인정.
그런 것 좀 만들어주지. 아, 기다려봐.
저 꿈열검 좀 살게요, 그냥.
잠깐만요.
제작자 진짜 너무해요. 아, 진짜 몬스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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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뭐야. 행님들 죽어라.
아, 형님들 죽으라. 형님들 죽으라.
야, 이건 이제
아, 뭐야, 포탄 네 마리 와냐.
한 발은 막아보려고 했지만 한 발도 못 막았다. 이런 세상에.
아니야, 한 발 맞았어. 아, 진짜 성배 꼭 사야겠다. 성배 난다.
아니 무슨 필수템이 된 거야?
화가 진짜 나요.
너한테는 무슨 필수템이야?
응.
많이 죽으니까?
많이 죽어서.
차라리 흑편론을 끼우시던가 하세요.
아, 싫어요.
자꾸 죽지 마시고.
저는 성배를 살래요.
아, 나는 진짜 성배가 아닌 것 같아. 나랑은 더럽게 아, 뭐야. 아니 왜 시작부터 달팽이야? 야, 큰일 났다. 달팽이 포탈 타고 넘어왔다. 얘가 녹고 있긴 한데 이거 어떡하냐?
그래.
에라이 3번. 야, 이거 미사일 맞으면 위험한데? 기절. 아이, 기절도 안 먹었어. 씨. 이럴 세상에. 4연발 아니야? 2연발이다. 다행이다.
안 되겠어. 여기 국경을 철저하게 쳐야겠어.
뭐 국경을 철저하게 쳐. 치긴 네가 뭘 치냐. 뭐야 방금.
왜?
아니 내가 점프를 한 다음에 저거 뭐냐 이 아저씨한테 그거 받아 먹었어.
뭐?
죽을 때 딱 점프하면서 그 클릭하면서 죽었거든. 그러니까 됐다.
누가?
일단은 이거 잘 막아주고.
너 늑대가 그 야, 너 죽어! 야, 폭탄! 죽어!
야, 더럽게 많어.
아, 진짜 빨리하게 맞네.
야, 너무 더러워.
아!
아니, 솔직히 저희가 뭐 헬은 조금 뭐 간당간당 정도는 아니고 좀, 근데 헬 난이도 조금 올라간 거 같냐? 큰 오우거 다크부터 아니었냐?
응, 인정. 아, 왜? 너 왜 이러죠, 이거? 충전? 충전 코드가 이상해요.
착하다!
아이씨, 이렇게 나가버리네.
어? 큰일 났다. 이거 4연발을 맞으면 죽는데? 어? 아니다, 아니, 어? 설마? 아니지, 아니지.
어느 쪽에 또 있는데. 저는 이제 차라리 이거.
차라리! 야, 근데 내가 이렇게 크리 업글을 해놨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되면은.
아, 이거 정령의 폭탄 해볼게요.
야, 심지어 보스도 떴어. 클리어 각인가? 아니, 이거 어째 헬이 난이도가 더 올라갔냐, 이거? 패치했냐? 혹시 제가 모르는 패치를 했나? 아, 졌다. 다음 판.
아, 아깝다, 진짜. 까비, 까비. 근데 제가 곧 몇 대까지 갔었나? 아니. 여러분, 노멀 고수님, 노멀 고수 얼마나 고수여야 돼, 이 녀석?
잠깐만요.
구멍 이거 몇, 네?
아니야. 그러면 우리, 다시 또 방은 헬고고로 방 만들었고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름.
헬 고고랬잖아. 뭐 여기서 삐에로를 한다고? 한번 믿어보자. 그래도 잘하니까.
오!
뭐야, 도를 하십니까? 뭐한 놈이 아예 쫓아내고 싶다.
갈게요, 일단.
Too much information 도를 하십니까?
야, 근데 방금 우리 그거 광부에서 그거 찾은 거, 그거 무슨 spawner였지?
저도 몰라요. 아, 난 원래 왼쪽을 좋아한단 말이야.
야, 나 튕겼어!
오른쪽 안. 어?
캐짓. 연결 중이래. 어예.
아, 녹화하기 힘들다.
방이 꽉, 꽉 찼고. 아,
그냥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는 아니고. 헬! 잠깐만요. 저 패치 노트 한 번만 딱 보고 올게요.
나 요거 수익만 받고 수익하고 뭐 어플 좀 하고. 그만.
저 혼자 그럼 한번 헬 한번 도전해볼게요.
뭐 왜 안 해?
아, 나도 막 유명해져서
하고
막 여기 있는 막 사람들이랑 막 하고 그러면 좋겠다. 막 유튜버 행님들이랑 막, 아니 유튜버 행님까지는 아니어도 막 저희 뭐냐, 저희 뭐 돌맹이들, 저희 돌덩이들이랑 한번 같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정자님들 이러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잠깐만요. 저 요거 집만 옮기고요.
100만을 위해서. 아, 솔직히 100만도 안 말해.
다시 할게요.
1만만 바란다 나는 진짜로.
갑시다.
저 일단 혼자 한 번만 돌아볼게요. 한번. 잘하시는 행님이 조금 오셔가지고.
뭐?
잘하시는 님들 왔다고. <laughs>
아, 뭐 어디에서?
형 그냥 뭐 랜덤 큐. 솔직히 여기서 다크를 누르고 싶었지만 솔직히 말하면 안 되죠. 너무 아쉽다. 이 녹화가 아니었으면 죄송합니다. 다크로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했을 텐데. 아쉽네요. 행님이. 근데 매지전이 진짜 데미지 하나는 더럽게 세다. 진짜 프로 딜러인데 이 정도면.
저 잠만 그거 좀 할게요. 마크. 형아 게임하는 동안.
그런 거 그냥 개인적인 건 그냥 얘기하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아니면 차라리 내 거를 봐. 채팅이라 쳐줘. 나 심심해. 솔직히 말하면은.
오늘은 잠깐 저 강부에 들어가야 되는데.
음.
누구 한 명 안 들어오나?
뭐야? 어디에?
시청자.
안 들어올 수도 있어.
얘 훈이라도 들어와 주지. 최병훈 TV님이라도 들어와 주지.
네, 들어갈게요, 그럼.
진짜요?
네. 이름이 TV병돌이었죠? 네, 들어가겠습니다.
생방 중인 게 있을 거예요. 고양이 그림은 그려져 있고, 물론 지금 성훈일 수도 있지만 아마 고양이일 거예요. 아.
TV병돌.
<laughs> 한 채팅이라도 날려주세요.
네.
한 채팅이라도 날려주세요. 레버의 무한 도루마무니. 레버의 무한 도루마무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누군지 모르겠지만 hi라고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최간식님. 관식님.
저예요. 저예요.
그 이름 좀 바꿔서 그 뭐냐 최병훈 TV로 바꾸세요.
받고 싶은데 이게 <laughs> 형 거예요.
제가 바꿔드릴까요? 좀 이따.
이게 아빠 계정이어서 제 계정이 <laughs> 안 먹혀갖고 성원도 못하고 그래서 왜?
쿠쿠루 빙봉. 아니 그거를 이름을 바꿔주면 되잖아.
나 왜 이래?
왜요?
이상해.
쿠쿠루 빙봉 좀 그만 치세요. <laughs>
네? 나 계속 치고 있어?
어?
나 계속 치고 있어?
아니 계속은 아닌데 좀 쳐서. 그 소리를 끄던가 하면 안 되겠니? 아니면 이어폰을 줄까?
아니야.
그건 또 아니야. 채팅에 지금까지 쿠쿠루빙봉이랑 hi 이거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아니야.
진짜야, 그 두 개밖에 없어.
먹고 있어.
그 얘기를 하지 마.
박쥐다. 따 사이. 맞다. 얘 한 방이 아니지. 진짜 버서커라는데 쟤는 한 방 아닙니다. 예, 궁금하신 분들 있을까봐 TMI 한번 눌러왔어요. 할 게 없어서. 크름크흠.
안녕하세요. tv입니다.
광고하러 왔냐?
<laughs> 아니에요.
<laughs> 광고하러 왔냐?
아니야.
누가 봐도 너 지금 광고하러 온 것 같아.
아니야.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빙?
달팽이 녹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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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주고. 빠세이 녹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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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녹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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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주고.
눌러줘? 어떻게 하지?
솔로죠? 기분 나쁜데? <laughs>
죄송합니다. 솔로잖아요.
아니, 그런 걸 채팅으로 쳐달라고. 이제 트리플 되죠? 트리플 되죠? 트리플 되죠?
Triple plus one.
어째 저 민트님이 느낌상 제 그냥 진짜 아무 의미 없는 느낌인데 저분 영광 안 된 것 같은데요?
왜?
아니, 3분 빡빡 빡 찍는 거 있잖아요. 아니, 그게 데미지가 얼마나 센데 박격포를 못 잡죠?
한 번에?
심지어 반피도 못 날렸어.
이상하다. 꿈이 그 정도면 바꾸고 반피 날릴 텐데.
반피는커녕 영광 잘 돼 있으면 한 방에 그냥 녹여버리는 그런 녀석들도 있잖아.
1등.
오케이, 풀강 했고.
방송이 멈췄어요.
얘는 그게 뭔 소리예요?
아, 이거나 나 방금 방송이 멈췄어.
아,
내가 보고 있는 화면이 멈췄어.
제접해보세요.
음식으로 보여줘.
따사잇!
잡을 수 있나요? 없나요? 잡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진작에 잡았지요.
<laughs>
1등 방송이 멈췄지요. 괜찮으세요, 최관식님?
아, 뭐야, 나 혼자밖에 없어. 딴 거 볼래.
<laughs> 근데 이거 보는 사람 좀 있는 것 같은데? 2명 아니야? 한 명인가? 아무튼 사람 조금 있잖아. 아! 다시 한 명.
어, 왜?
훈이까지 해서 2명이었는데 다시 한 명이 됐다. 에이. 욕 나오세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어?
그런 건 좋지 않아요.
뭐야?
아니, 욕이잖아요. 그런 건 좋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님들아. 이거 깨면 저 오늘 퇴근이거든요. 순식간에, 순간 퇴근이거든요. 초고속 퇴근인데. 이거 잡아줘야 되겠다. 이거 도와줘. 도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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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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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주고. 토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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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주고. 어우, 렉 걸려. 에이, 맞기만 했어. 뭐야, 여긴 또. 아, 다 하셨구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와, 더럽게 캐다, 인트. 아프다, 죽고 싶지 않아. 이거 3번, 아이고야, 3번 너무 늦었다, 타이밍. 아이고야, 3번 너무 늦었는데? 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바바밤.
어머어머 어머어머 어머어머. 지금 두 명이 관전해 주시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두 명이 관전해 주고 있거든요. 느낌상 오늘 퇴근 지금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퇴근이다 녀석들아, 퇴근이다.
이겼어?
오케이, 퇴근 완료했고. 퇴근! 코코로빙봉 퇴근! 자, 다음번 스포일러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몽어스를 찾아봬요. 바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을 눌러주세요.